천구백칠십 년 사월 팔 일 아침, 서울 마포 와우산 자락의 아파트 한 동이 무너졌습니다. 도시 한복판에서 들린 굉음은 모두를 멈춰 세웠습니다. 구조대와 주민들은 맨손으로 잔해를 뒤졌습니다. 기계도 장비도 부족했습니다. 그저 사람이 찾아야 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준공된 지 넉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시민을 위한 집이라 불렸지만 균열은 이미 곳곳에 있었습니다. 비탈 위에 서 있던 건물은 봄 해빙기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둥 아래 땅은 이미 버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 무렵 첫 기둥이 부러지며 건물 전체가 기울었습니다. 순식간에 아파트는 무너져 내렸고 판잣집 세 채가 함께 깔렸습니다. 먼지가 걷힌 자리엔 아이의 장난감 하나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의 서울은 그렇게 조용히 멈춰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서울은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있었습니다. 공장이 세워지고 사람들은 더 나은 삶을 찾아 도시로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도시의 속도만큼 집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하천변에 판잣집이 끝없이 늘어서 있었고 산비탈 위에도 무허가 주택이 빽빽하게 들어섰습니다. 그곳이 수많은 가족들에게는 서울에서의 첫 집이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육십육 년 린든 비 존슨 미국 대통령의 방한으로 청계천 판자촌의 모습이 해외에도 그대로 비춰졌습니다. 정부는 곧바로 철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서울시는 판자촌을 정비하고 새로운 주거단지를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의 울음이 거리마다 울려 퍼졌습니다. 철거민들은 트럭에 짐을 싣고 도시 외곽으로 떠났습니다. 그 자리에 시민아파트라는 이름의 새 건설이 시작됐습니다. 정부는 그것을 서울의 미래라 불렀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새로운 도시, 그것이 목표였습니다. 당시 서울시는 이 사업을 단순한 주거 지원이 아니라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도시정비계획의 일부로 밀어붙이고 있었습니다. 새로 정해진 부지는 홍대 뒤편 와우산 비탈길이었습니다. 경사도 심했고 지반도 약했지만 이곳에 시민 아파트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공사는 그대로 밀어붙여졌습니다. 철근이 서고 콘크리트가 부어졌고 목표는 완공 시점 하나뿐이었습니다. 서울시는 이미 결과물을 준비해 둔 것처럼 조감도를 내놓았습니다. 이 단지가 서울 주거의 새 모델이 될 거라고 홍보했습니다. 신문과 포스터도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이 아파트에 들어가면 더 이상 판잣집 주민이 아니라 도시 시민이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비탈 위의 새 단지 바로 아래에는 여전히 판잣집이 남아 있었습니다. 개발과 빈곤이 한 화면 안에 붙어있는 도시가 그때의 서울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도시 안에서 격차는 더 눈에 띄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남은 기대는 입주 공고였습니다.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고 적힌 벽보 앞에는 실제로 줄이 생겼습니다. 줄이 생길 만큼 수요는 큰데 공사는 그 속도를 맞춰가야 했습니다. 마감 날짜에 맞추려고 밤샘 작업이 반복됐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와우 시민 아파트는 약속된 일정에 맞춰 완공됐습니다. 서울은 이제 주거 문제가 풀릴 거라는 분위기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완공에서 겨우 넉 달 지난 천구백칠십 년 사월, 밤새 얼어있던 흙이 서서히 풀리면서 아래쪽 땅부터 조금씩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해빙기라 땅이 풀리면서 건물 아래 지반이 아주 천천히 눌리기 시작했습니다. 눈으로 잘 안 보일 만큼 밑에서부터 내려앉는 중이었습니다. 그 내려앉음은 그대로 기둥에 전달됐습니다. 기둥 표면엔 금이 번졌고 드러난 철근은 이미 휘어 있었습니다. 벽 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균열은 벽면을 따라 올라갔고 얼마 전 칠한 페인트는 조용히 갈라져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상하다고 느낀 주민이 벽에 귀를 댔습니다. 안쪽에서 금 가는 소리, 끊어지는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 직후 건물 자체가 아주 작게 흔들렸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그냥 바람이 불어서 그런 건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천장에서 작은 콘크리트 조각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누수 자국을 따라 먼지가 흘러내리면서 사람들이 사는 복도 안쪽까지 흙냄새가 번졌습니다. 그 직후 계단 벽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벽이 울렁거리는 느낌이 전해지자 몇몇은 서로 이름을 불러댔지만 대부분은 여전히 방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직전 단지는 갑자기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의 소리도 수도 배관 소리도 거의 다 멈춘 순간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 조용한 순간을 깨고 일 층 기둥 하나가 부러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안에서 철근이 끊어져 나가고 콘크리트가 깨지면서 구조 전체가 한 번에 꺾였습니다. 기둥 하나가 꺾이자 옆 기둥으로 하중이 몰렸고 그 하중은 바로 다른 기둥들을 밀어 눌렀습니다. 건물은 그 몇 초 사이에 지지를 잃었습니다. 아파트가 한쪽으로 기울더니 그대로 아래로 무너졌습니다. 층이 층을 누르면서 안쪽으로 접히듯 내려갔습니다. 그 붕괴는 멈추지 않고 비탈 아래까지 쓸려 내려갔고 결국 아래에 있던 판잣집 세 채를 그대로 덮었습니다. 그곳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폭음이 한 번 터졌고 흙먼지가 위로 솟구쳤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회색 먼지로 가려졌습니다. 먼지가 가라앉기도 전에 잔해 속에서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울음, 살려달라는 말, 부르는 이름들이 동시에 섞여 나왔습니다. 그걸 들은 주민들은 바로 손으로 콘크리트를 들추기 시작했습니다. 장비도 없었고 그 자리엔 맨손뿐이었습니다. 곧 사이렌이 울리면서 마포 일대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확성기에서는 구조 인원을 더 보내달라는 안내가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그 안내가 나오자 부상자들이 들것에 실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피로 젖은 천이 흔들렸고 사람들은 급하게 길을 비켜줬습니다. 길이 비켜지자 경찰이 바로 주변을 막아섰습니다. 기자들과 구경 나온 사람들이 몰렸고 현장의 규모는 그때 이미 전국적으로 알려지고 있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알려진 바로 그 현장을 위에서 보면 와우산 일대는 사실상 폐허였습니다. 건물 한 동이 있던 자리는 이제 빈자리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 빈자리에서 조금 아래로 내려가 보면 붕괴된 열다섯 동의 잔해가 산 아래 방향으로 몰려 있었습니다. 콘크리트 파편이 흙과 섞인 채 그대로 쓸려 있었습니다. 오후의 햇빛이 잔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현장은 그대로 굳어 있었고 사람들은 이제 왜 이런 붕괴가 일어났는지 규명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경찰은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관련자들을 조사실로 하나씩 불러들였습니다. 조사실에서는 먼저 무면허로 공사를 맡았던 박영배 씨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공사비 자체가 부족해서 제대로 된 자재와 공정을 쓰기 어려웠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어서는 시공을 맡긴 회사 측의 입장이 나왔습니다. 대룡건설 쪽은 하청 이후 현장관리 권한이 자기들에게는 사실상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을 확인하기 위해 경찰은 실제 현장에서 쓰인 자재들을 압수했습니다. 확보된 철근과 콘크리트 샘플 상당수는 기준 강도에 미치지 못하는 불량품으로 드러났습니다. 조사가 진행되면서 관급 철근 십육 톤이 사라졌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부는 시중으로 흘러들었고 일부는 개인 건축물에 쓰였습니다. 이 불법 유통의 중심에는 박영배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의 서명에 찍힌 하청 계약서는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계약 단계부터 공사비가 삭감돼 있었고 그 과정에서 자재 품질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런 구조적 부실은 결국 행정 책임으로 번졌습니다. 서울의 책임자였던 김현옥 사장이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자진 사퇴였지만 실제로는 정부 차원의 경질 조치였습니다. 그러나 사퇴로 모든 분노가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서울시청 앞에는 연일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부실공사는 살인이다 라는 문구가 적힌 손팻말이 거리마다 들려 있었고 현장은 분노와 허탈감이 뒤섞인 채 오래도록 이어졌습니다. 이 분노는 곧 법정으로 향했습니다. 재판정에서는 시공사 대표와 구청 관계자들이 피고석에 앉았습니다. 서로의 책임을 밀어내는 말들이 오갔고 그들의 굳은 표정은 사건의 무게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을 읽어내려갔습니다. 와우 시민아파트 붕괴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명백한 인재라 밝혔습니다. 법원은 무면허 시공을 맡았던 박영배에게 징역 사 년을 선고했고 일부 공무원과 시공 관계자에게도 징역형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윗선에 해당하는 인물들 상당수는 무죄나 집행유예로 정리됐습니다. 책임은 드러났지만 처벌은 가볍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조사가 이어지면서 문제는 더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사비는 애초 계획보다 크게 삭감돼 있었고 예산 절감을 이유로 구조 안전에 들어갈 비용이 가장 먼저 줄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하청은 여러 단계를 거치며 잘려나갔습니다. 돈은 현장에 닿기도 전에 사라졌고 그렇게 남은 금액으로는 건물을 세우는 것조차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처음부터 만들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현장에서 드러난 철근 구조물은 이미 심각하게 부식되어 있었습니다. 녹이 슬어 있었고 용접 부위는 제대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철근을 감싼 콘크리트는 더 엉망이었습니다. 시멘트 함량이 기준에 못 미쳤고 자갈과 흙이 섞인 상태 그대로 굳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사용된 물조차 문제였습니다. 깨끗한 물 대신 하수와 빗물이 섞인 물이 그대로 쓰였고 콘크리트 배합은 처음부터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 기둥 하나에 들어가야 할 철근은 칠십 개였지만 실제로는 다섯 개만 들어갔습니다. 그마저도 휘어지고 녹슬고 서로 제대로 연결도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지반 공사도 생략됐습니다. 단단한 암반층 대신 다져지지 않은 흙더미 위에 그대로 기둥을 세운 겁니다. 결국 와우 아파트는 짓는 순간부터 무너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사진 지형에서 일어난 부등침하는 실험으로 그대로 재현됐습니다. 기초가 조금만 내려앉아도 건물 전체가 흔들렸고 결국 구조는 무너졌습니다. 문제는 설계 기준부터였습니다. 서울시는 하중을 일 제곱미터당 이백칠십 킬로그램으로 계산했지만 실제 생활 속 무게는 그 세 배를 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입주 구조에서도 드러났습니다. 입주권 거래에 브로커가 개입하면서 원래 들어와야 할 서민 대신 중산층이 입주했습니다. 중산층이 들여온 가구와 가전제품은 아파트가 감당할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무게는 곧 압력이 되었고 건물은 스스로 하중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결국 수사보고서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붕괴의 원인은 전면적인 구조 부실, 하청, 예산 축소, 관리 부재가 한꺼번에 겹친 결과였습니다. 부실 시공 실태조사 결과 문서에는 전국적인 문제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점검 대상이 된 시민아파트 사백여 동 중 팔십 퍼센트가 보수가 필요했습니다. 이 결과는 정부를 긴장시켰습니다. 관계자들은 긴급대책회의를 열었고 전국 시민아파트 전수조사가 즉시 지시됐습니다. 현장에서는 붕괴 위험이 의심된 동부터 긴급 보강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와우산 일대는 출입이 통제되며 철저한 조사가 이어졌습니다. 점검은 서울을 넘어 전국으로 확대됐습니다. 불량 자재와 부실 시공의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되며 문제의 근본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와우 시민아파트 십삼 동부터 십육 동까지는 철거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지역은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위험 건물로 공식 지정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항공사진에는 이미 와우산 자리에 커다란 빈터가 남아 있었습니다. 무너진 건물의 흔적은 세월이 지나도 뚜렷했고 그 자리는 오랫동안 흉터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그 위로 세월이 흐르며 지금의 와우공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지만 이곳은 더 이상 주거지가 아닌 한 시대를 기억하는 조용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홍익대학교 뒤편 언덕에는 여전히 그 시설의 지형이 남아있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무너진 도시의 기억은 땅속 깊이 그대로 묻혀 있습니다. 지금의 와우공원 언덕에 서면 서울 전경이 내려다 보입니다. 한때 그 아래에는 사람들의 삶과 웃음이 있었고 지금은 풀 사이로 녹슨 철제 잔해만 남아있습니다. 그 흔적이 이곳이 한때 붕괴의 현장이었음을 조용히 말해줍니다. 흑백 사진 속 붕괴의 순간과 지금의 평온한 풍경이 겹치며 시간은 흘렀지만 자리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 잔해 위에는 낡은 이름표 하나가 놓여있고 흙먼지에 덮인 글씨는 더 이상 읽히지 않지만 누군가의 이름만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서류철 속에는 희생자 명단이 남아있습니다. 그 이름들은 다시 불리지 않았고 사건은 그렇게 조용히 역사 속으로 묻혀갔습니다. 그날의 범죄 목소리였습니다.